와, 아가들 어디 갔다 왔지?
<laughs> 마트.
마트 갔다 왔어요. 뭐 샀지?
사탕. 따따.
와, 사탕도 사고 또 뭐 샀지?
수박 사고.
수박도 사고 또 뭐 샀지?
또 안 됐는데.
또 뭐 샀지?
바나나.
바나나도 사고 또 뭐 샀지?
망고.
망고도 사고 또 뭐 샀지?
망고. 고구마.
고구마도 사고 또 뭐 샀지?
고구마.
오?
해리. 해리.
우유도 샀지.
우유.
우유도 사고, 그치?
엄마 이제 갈 거예요.
와, 아가들 예뻐라.
맞아. 이제 됐어요. 이제 가도 돼요.
어, 됐어.
이제 갈 거야.
어, 이제 가도 돼? 어디 갈 거지?
집에. 집에.
어, 집에 갈 거야?
네.
응.
미용실은 안 가고, 마용도 안 가고, 놀이터도 안 가고. 맛있다.
맛있어, 자네?
네, 맛있어요. 맛있다.
와, 군누다. 군누 누가 사줬지?
엄마가.
자네?
엄마가 사줬잖아. 엄마가 사줬어요.
엄마가 사줬어요. 그치? 와, 아가들 예뻐라. 자, 집에 가자, 알았지?
네. 응.